안녕하세요. jnanjin입니다. 아, 오랜만에 인사드리죠? 뭐 <laughs> 이제 올해 이천이십오 년 돼갖고 처음은 아니고 저번 주에 한번 왔다 하긴 했어요. 뭐 왔다 가서 뭐 비닐 같은 것도 제껴놓고 뭐 이것저것 좀 했는데, 오늘은 이제 감자를 심어야 돼서, 감자가 일찍 심잖아요. 그러니까 감자를 심어야 돼서 감자밭을 조금 만들어 놓고 그렇게 가려고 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비닐하우스 여기 지금 비 안 맞게 이렇게 해놓은 데 있잖아요. 이렇게 여기가 와보니까, 저번 주에 와보니까 막 무너졌어요. 뭐, 뭐 때문에 무너졌는지, 눈 때문에 무너졌는지 바람 때문에 무너졌는지 무너져갖고 <laughs> 여기 막 오비끼, 이게 오비끼라 그러죠? 오비끼. 오비끼 갖다가 받쳐놓고 이쪽도 받쳐놓고 이렇게 하고 <laughs> 지금 이렇게 고정시켰습니다. 저번 주에는 그 부직포 같은 거 이렇게 다 빼놓고 비닐도 다 빼놓고 했어요, 저번 주에 와갖고. 그래서 오늘은 이제 여기, 여기다가, 여기 작년에 고추 심었던 자리인데 여기다가 이제 감자를 다는 안 심고 한 바-, 절반 정도 심을 건데, 그래도 밭을 뭐 반만 만들긴 뭐하니까 일단 뭘 심을지 몰라도 여기다가 이제 토양살충제하고, 어, 복합비료, 그 다음에 그 뭐죠? 그 뭐 거름 같은 거 붙인, 저기 뿌린 다음에 여기만 일단 로타리 치기 전에, 큰 로타리를 치기 전에 여기만 밭을 만들어 보려고 오늘 왔습니다. 하여튼 뭐 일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마스크 쓰고요. 제일 처음에 할 거는 퇴비. 어우, 추워. 너무 좀 춥네요. 퇴비부터 뿌려 보겠습니다. 이제 퇴비는 다 뿌렸고요. 이거 슈퍼 고추, 감자, 마늘 뭐 이렇게 복합비료 이거 뿌려 볼게요. 용기 담았어요. 이렇게. 에이씨. <laughs> 배식을 잘못했어. 이제 여기 토양살충제 여기 보시면 감자 있죠? 감자? 감자, 생강, 콩, 당근, 무 뭐 있는데, 여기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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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개가 백 평용이래요. 근데 백 평을 다 뿌릴 순 없고, 아니, 이걸 다 뿌릴 순 없고, 이게 좀 찢어갖고 어? 쿠키 왔어? 쿠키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쿠키 일로와. 아, 알았어, 알았어. 왜 어디 도망가? 쿠키야, 일로와. 아, 이뻐라. 오랜만에 봤어. 아이고, 이거 이뻐라. 뭐하고 놀았어? 뭐하고 놀았어? 오랜만에 보지. 낯설어, 오랜만에 와서. 쿠키야, 일로와. 아, 이뻐라. 에. 아이고, 이뻐라. 아, 현생이 낯설 모양이네. 알았어. 다시 일해야 돼. 토양살충제를 뿌리겠습니다. 아, 조금씩만 뿌려야지. 아, 빌리 난리네. 너무 조금 뿌렸나? 다 뿌렸습니다. 다 됐어. 쿠키야, 왜? 배고파? 너 배 안 고픈데? 살 많이 쪘는데? 응? 살 많이 쪘어. 일로와. 일로와. 아이고, 이뻐라. <laughs> 아이고, 이뻐라. 어. 쿠키야. 쿠키야. 에, 너 저번에 보니까 너 비둘기 잡았지? 저 비둘기 있고 쥐도 있고 막 그러던데. 먹진 않고 잡기만 하지 너. 응? 에. 어? <laughs> 오랜만에 봤어. 너 근데 닭고기 안 먹어서 어떡하냐? 닭고기 줘도 안 먹고 뭘 사다 가야 되냐? 아이고. 에. 저 위에 밥 줘? 저 위에 밥은 딴 사람이 주잖아. 작년에 이게 없어갖고 고생을 했는데 이제 여기 있어갖고 뭐 간단하게 조금씩 로타리 치는 건 최고예요 이게. 일단 시동을 걸게요. 됐어.
아, 아, 로타리 끝났어요. 아, 어때요? 잘 쳐졌죠? 뿌리 다 나오고 쫙 이제 요거 한번 보자. 아, 숨차. 이것도 숨차네. <laughs> 갈퀴로 이제 살짝 살짝 그냥 해주면은 될 것 같아요. 이제 가, 뭐야, 갈퀴라 레드볼해야 돼. 살살살살 해갖고 만들어주고 뚝 만들고 비닐을 쳐야 되나, 다음 주에 쳐야 되나? 그러면 될 것 같아요. 비닐까지 쳐버릴까? 아이고, 금방 되네. 갈퀴로? 오늘은 일찍 가야 돼서 하, 맥주는 안 되겠고요. 커피, 캔커피 하나 해야 되겠어요. 그리고 비닐까지 씌우고 가야 되겠어요. 너무 비닐을 씌워놔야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은데.
아이고, 쫙 한 줄 비닐 씌웠어요. 이제 다음 주에 와서 이제 다음 주에 와서 아이고 감자만 심으면 될 것 같아요. 힘들다. 안에 비료도 잔뜩 실어놨어요. 이제 집에 있는 거 뿌릴 때 한 이십 개 실었고요. 그 다음에 아, 저 녀석 저걸 주고 가야 되겠네. 저 녀석 저기 저걸 주고 가야지. 간식 가져왔는데 그냥 가면 서운하지 얘가? 간식 주고 가야지. 아이고, 그래서 간식 주고 가려고 이거. <laughs> 좋아해 이제. 벌써 그냥 좋아서 난리 났죠? 이누가 앉았어 벌써? 벌써 앉았어. <laughs> 벌써 앉았어. 그렇게 좋아. 그렇게 좋아. 자, 앉아. 앉았어. 자, 흐짜. 어이구, 어이구. 잘 먹네. 또 하나 더. 앉아. 앉아. 앉아야지. 그렇지. 어이구, 앉았어. 자, 또 간다. 잘 먹어야 돼. 자, 하나, 둘, 으이짜. 아이고, 에헤이. <laughs> 아, 줄게, 줄게, 줄게. 예. 먹어. 이렇게 뭐 이렇게 난리가 났어. 갔어. 다음에 또 줄게. <laughs> 다음에 또 줄게. 저놈의 새끼 아주 그냥. 간식도 줬고 이제 가야 되겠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에 또 감자 심으러 왔을 때 영상 또 더 찍겠습니다. 다음에 봬요.